배구 여제 김연경 선수가 자신이 직접 마련한 이벤트 경기에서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했습니다. 신현정 기자입니다.
세계적인 여자 배구 스타들이 집결한 이벤트 매치 KYK 인비테이셔널이 열린 인천 삼산체육관은 선수 김연경의 마지막 모습과 별들의 잔치를 보기 위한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유소년 배구단 선수들인데 오늘 김연경 선수 마지막 대회라고 해서 오늘 관람하러 왔습니다.
공격이랑 뭐 리시브 같은 멋진 모습들을 생각하면서 본 경기를 보러 왔습니다.
이젠 혼자가 아닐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 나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입술 Let's go. Welcome to the show.
이것만큼은 맹세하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알아 너의.